하비로 후퇴한다. 음, 숙명인가 부활인가. 며칠이 지나고 조조는 하비 근처까지 다다랐다. 하후돈이 한 눈을 어, 잃어버렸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분노하였다. 친히 병을 이끌고 하비로 공격해 들어가 하후돈의 복수를 하고자 했다. 이때 하비성은 물 셀 틈 없이 철저하게 포위되었는데 하비성 자체가 매우 견고하였기 때문에 조조 쪽에서도 어, 이후 대책을 상의하기 시작했다. 한편 여포 쪽에서는 예, 하비 회의실. 주공, 조조가 이미 하비에 다다랐다고 합니다. 공성을 준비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하하하하. 하비는 난공불락이다. 양식도 풍족하니 게다가 사수의 험난함도 있지 않느냐. 어, 이 여포는 근본적으로 조조를 두, 두려워하지 않느니라. 주공, 어, 기뻐하시기엔 너무 이르십니다. 하비가 비록 견고하다곤 하나 양식도 풍족하다곤 하나 그거는 어, 일시간의 안전만을 보장해 줄 뿐입니다. 하비는 지금 물샐 틈 없이 포위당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항아리 속에 있는 자라의 신세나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조조가 우리와 장기전을 치르게 된다면 소모되는 쪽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패한다는 것은 위심 없는 사실입니다. 어, 군사의 말씀대로라면 어찌해야 하오? 조조는 먼 곳을 달려왔습니다. 분명 오래 버틸 힘이 없을 것입니다. 주공께서는 사람을 파견해 원술에게 서신을 보내서 알리는 것입니다. 그 조조의 후방 쪽을 어, 교란해 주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또 이거죠. 군량, 군량을 차단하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하비를 사수하면서 어, 원술의 지원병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어, 성을 밖으로 나가서 안팎에서 조조와 싸운다면 그 의각지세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의각지세라는 게 지금 찾아보니까 그 한국어에는 없는 표현이잖아요. 이게 삼각형이 있으면은 한쪽을 공략할 수 있다. 두, 세 개의, 세, 세 개의 세력이 있을 때, 세, 세 개 이상의 세력이 있을 때, 둘 이상의 세력이 힘을 합쳐가지고 한쪽을 공격한다. 뭐 이런 뜻이 있다더라고요. 이게 한국에 없는 표현이다 보니까 좀 설명이 길어졌고요. 어, 그렇게 된다면 조조, 조조의, 조조는 반드시 필패하게 될 것입니다. 허나 하비성은 지금 이미 어, 물샐 틈 없이 포위당하였어. 우리가 어찌 여기서 나갈 수가 있겠소? 따라서 이 안건은 오로지 주공만이 친히 하실 수 있, 있는 일입니다. 두 명의 무장을 주공과 함께 파견하여, 파견해 나가는 것입니다. 절대 많은 사람이 나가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 적들에게 경계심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비에 네 곳의 성문이 있는데 조조, 조조는 어, 모든 그 병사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주공께서는 약한 쪽을 뚫어서 어, 사기를 드높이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성을 탈출하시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고순, 장요, 그대들 두 사람은 나와 함께 간다. 알겠습니다, 주공. 알겠습니다. 고순, 장요, 너희들은 내가 가장 어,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무장들이다. 이 일은 매우 위험한 일이다. 그대들은 두려운가? 주공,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저는 어, 주공과 함께 하, 한 이래로 저의 목숨을 주공의 것으로 맡겨, 맡겨 놓았습니다. 어, 주공께서 그렇게 저를 평가해 주신다니 이 고순에게 영광이옵니다. 저는 어, 주공과 생사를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이 친구는 그래도 항맹의 뭐야 그 반란도 진압했고 공이 많은 친구고 고순 자체가 많이 평가가 좋아졌죠. 그렇습니다, 주공. 이 장요도 두렵지 않습니다. 좋소. 과연 내가 사람 보는 눈이 틀리지 않았소. 얘들아, 어, 너희들은 여기서 어, 나의 좋은 소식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지금이야말로 이 여포의 생사존망의 순간이로구나. 세상 사람들에게 이 여포의 천하무쌍의 무예를 보여줄 때다. 부군, 반드시 조심하셔야 돼요. 이 초선은 여기서 어, 부군을 기다리고 있겠어요. 초선, 음, 출발한다. 이런 빌어먹을. 하비성은 난공불락이지 않느냐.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공성을 했는데도 함락시키지 못하다니. 누군가 이거, 이에, 이에 대한 대책이 없는가? 주공, 초조해 마십시오. 하비는 비록 견고하다곤 하나 우리가 이미 사방에서 포위하고 있습니다. 파리 새끼 한 마리조차도 나갈, 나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가짜 편지를 써서 여포가 투항했다고 적들에게 알리, 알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적군의 사기가 무너질 것입니다. 하비성은 양, 양식이 비록 많다곤 하나 일단 양식이 소모되기만 한다면 어, 당, 자연스럽게 격파, 당, 아, 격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 친구는 곽가죠? 하하하하. 만약 이 조조가 대업을 이룬다면 그것은 필히 봉효의 덕일 것이요. 봉효가 곽가의 자죠. 어, 주공님 과찬이십니다. 사실 여포는 현재 우리보다 더 초조할 것입니다. 주공께서는 반드시 어, 주의를 기울여서 누군가 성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인지 어, 나가서 구원을 요청하지 않는 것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이들은 들으라. 어, 우리는 지금 내 성문을 포위하고 있다. 만약 한 사람이라도 나간다면 이 조조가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아, 조조는 과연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구나. 주공, 보십시오. 네 개의 성문 중에 오로지 동쪽 성문만이 약합니다. 우리는 그쪽으로 나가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고순, 어, 나와 함께 동문으로 탈출하자꾸나. 주공, 누군가 나오려고 합니다. 누구인가? 여포입니다. 뭐라고? 어, 반드시 막아야 한다. 그 누구도, 어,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 하하하하. 이 여포의 생사 존망의 순간이 바로 이 순간에 달렸구나. 주공, 이 고순은 반드시, 어, 주공님을, 어, 성 밖으로 탈출시키겠습니다. 제 목숨을 걸고서라도 말입니다. 고순, 간다면 함께 가는 것이오. 죽는다면 함께 죽는 것이네. 이 여포가 어찌 그대를, 어, 남겨놓고 혼자, 혼자만 떠날 수가 있겠는가? 주공, 조조야, 이 여포가 과연 네가 막고 싶다고 해서 막아지는 사람이라, 사람으로 보이냐? 자, 덤벼봐라. 예, 여기서 잠깐 저장할게요. 여포를, 어, 지정된 곳으로 보내라고 하거든요. 지정된 곳이 여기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맵 자체가 귀신 귀자, 이 어지러운 란자의 그 뭐라, 뭐라고 해야 되나, 간체자이거든요. 그리고 이게는 춤추는 무자, 이거는 이제 중국어에서 약간 추임새처럼 쓰는 말입니다. 어, 약간 어, 어기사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귀신이 혼란한 것처럼 춤추다, 그러니까 귀신처럼 날뛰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여포한테 그러라는 거죠. 어, 귀신처럼 날뛰라고. 음. 이 동쪽을 치라고 하는데, 어, 제가 여러 번 플레이해본 결과 상관없는 것 같아요. 예, 어느 쪽으로 먼저 쳐도. 예. 결국에는 경험치 많이 얻어가지고 이쪽으로 가는 게 목표거든요. 이게 삼십오 턴을 주기 때문에 최대한 애들 잡아서, 어, 음, 레벨을 올리는 게 중요하겠죠. 이게 이 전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조하고 이제 합의해서 많이 싸우게 되겠죠. 지금 이 시나리오에서는 원술하고 편먹는 것 같은데, 음, 얘는 얘로 잡고, 음, 괜찮습니다. 어. 삼십이.
그리고 제가 많이 싸우면서 발견한 건데 서황이랑 여포가 일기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봐주면서 천천히 어, 싸움, 싸워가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저기 고순 저 친구한테 보급도 있고 그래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맞다. <laughs> 번역해야지. <laughs> 여포야, 조심하거라. 흥. 어, 이제 내 차례다. 죽어라. 아, 빨리 도망치자. 세상 사람들이 이 여포를 안다. 목숨이 소중하지 않은 것이냐? 어, 제가 <laughs> 넘겨버렸죠? <laughs> 저렇게 했, 얘기했었는데. 상성이니까 아마 태약하진 않을 거예요. 조, 조, 조홍이 지금 뭐 활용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저 친구. 이게 장수급 인재들은 여포가 조지고요. 조져버려. 경험치를 몰아주는 걸로. 원군서도 좋고요. 보급 써주고 다음 턴에 간호까지 써주면 완벽하겠죠. 음, 여포는 그 뭐였죠? 그 원군 보고가 있어서 괜찮습니다. 그 원래는 동쪽이 그 좀 뭐랄까 경계가 심하지 않으니까 동쪽을 치라는 건데 어, 그런 얘기 듣지, 듣지 않고 이 성체로다가 박악 성체를 이용하면서 싸울게요. 삼십이, 삼십삼, 삼십삼. 음. 아, 얘 좀 회복시킬 걸 그랬나? 오히려 얘가 더 적게 나네. 어. 얘 상성인데도, 그쵸? 원래 기병이 보병한테 약하, 약하잖아요. 아, 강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가 보병인데도 잘 싸우죠. 허저? 허저부터. 뭐 한 대 맞는다고 괜찮지 않을까요? 한 대 맞을 수도 있지. <laughs> 말도 안 되게 쓰네.
아이고, 미쳤구만 또. 얘가 피가 많이 깎이면은 어, 도망칠 거예요 아마. 회복하고 회복하러. 그렇죠? 저러, 저럴 줄 알았어. 아, 이거 무슨 능력을 준 거야 도대체. 그래서 천은 깎이는 것 같던데. 천이백. 육백이 난다고? 다음, 다음 턴. 아이고, 애들 다, 다 왔네. 안 되겠어요. 잠깐 도망치고. 저 허저 말고 다, 다른 애들부터 잡을게요. 시간 뺏길 것 같아서. 이렇게 이동거리 체크하고, 어, 거리 재기하면서 싸워야지 뭐. 하여튼 최대한 잡히나? 어, 삼십칠보단 높으니까 얘도 따내줄게요. 어, 주공 지키지 못했습니다. 뭐 이런, 이런 얘기 하는 거고요. 얘들 레벨을 많이 올려서 다음 전투 때도 써먹어야 되니까. 아까 원군소도 있었으니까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아이씨, 또 쳐, 쳐맞는다고 퇴역할 것 같진 않으니까. <laughs> 어, 퇴역은 안 당했으면 됐지 뭐. 응. 죽어 임마. 아, 여기로 가고 이제 여기 여기 깰게요. 삼십오 턴까지 시간이 있어야지. 최대한 경험치, 아이고, 아이고, 아, 잘못했는데. 원래 얘네들이 성 밖에 떨어져 있어가지고 더 처리하기 힘들죠. 게다가 이 친구, 이 악진 친구가 어파를 쓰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다, 다 같이 뛰쳐나가자. 얘부터 잡고 싶은데 잡을 수 있나? 해보자. 안 되겠죠? 아, 나이씨. 아, 하우돈이었어, 이 친구? 어, 다행히도 데미지가 분산돼가지고 살았고. 제거. 간호해야겠다. 태약할 것 같아. 그쵸? 쟤 때릴 줄 알았어. 아, 원공서 쓰기 아까운데? 아이고. 얘 무조건 퇴학이거든요? 여기로 갈게요. 어, 아슬아슬하게 퇴학 안 당할 줄 아는데 너무 아슬아슬하다. 간호하고 얘 잡고. 음, 이제 네임드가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십육 턴? 빠듯하네. 그냥 도망쳐야겠다. 어. 얘네들이 정리하고. 어차피 침략지도 없네요. 이십구 턴, 삼십 턴, 삼십오 턴까지니까 어, 몇 명, 몇 명 더 해치우고 뭐 이런, 이럴 수는 없을 것 같고. 야, 방어력 봐라. 얘네들 잡아봤자 경험치 이렇게 못 얻고, 얘 조인이랑 하후연 곽과를 잡아야 되는데, 음, 어차피 턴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일단 할게요. 아, 드디어 탈출했구나. 빨리 원술이 있는 곳으로 가서 지원을 요청해야 한다. 빌어먹을, 어떻게 한 거냐. 여포를 도망쳐, 도망치게 하다니 말이다. 음, 하비성에서 탈출했습니다. 삼백 원 좋습니다. 어, 오십 좋아요.